안녕하십니까. 소비연금 얘기의 저자 이혜숙입니다. 오늘은 갑자기 제가 양치를 하다가 칫솔 자랑을 하고 싶어서 노트북을 켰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1인 기업, 1인 미디어 시대죠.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아무 때라도 자기 제품을 자랑할 수 있는 이 칫솔인데요. 칫솔 이름은 닥터 브라이트 홈 스케일링 칫솔입니다. 이 칫솔을 쓰면서 저는 건강한 치아를 만들었고요. 그리고 이걸로 가격도 저렴하면서 소비연금을 만들고 그리고 평생 직업을 갖게 해준 칫솔입니다. 그럼 제가 설명할게요. 오늘 밤 여러분은 어떤 칫솔을 사용하셨나요? 그냥 마트에서 구입한 칫솔을 쓰셨다고요? 저는 이 닥터 브라이트 홈 스케일링 칫솔을 썼습니다. 이 칫솔은 건강한 치아를 만들어주고 그리고 가격이 저렴하고 또 뿐만 아니라 소비연금과 제 평생 직업을 만들어주는 그런 칫솔입니다. 건강한 치아가 가능한 이유, 이거는 특허받은 칫솔모를 적용한 이중 미세모 칫솔입니다. 이게 가는 미세모와 그 다음에 굵은 아랫모로 만든 이중모라 플라그 제거와 미백에 도움이 됩니다. 그냥 쓰셨다면 본인이 쓰시는 칫솔이 이중모인지 그냥 칫솔인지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650여 가지의 세균과 바이러스를 항균, 살균하는 그런 기능을 가진 은나노 기술을 접목한 위생적인 칫솔이죠. 우리가 임플란트 하는 이유, 잇몸 질환이거든요. 그게 다 세균과 바이러스에 의한 거는데 이거를 살균, 항균 해주니까 좋죠. 그래서 매일 집에서 스케일링한 듯 상쾌하고 깨끗한 치아를 유지시켜 줍니다. 가격은 4개에 10,500원. 그리고 여기에 HP 5600점, CP 6000점이 있습니다. 이게 지금 연금의 온천이 되는 거죠. 두 번째 저렴한 이유는 뭐냐? 그리고 소비연금이 되는 이유. 10,500원에 5600점, 6000점이 붙어있죠. 이 HP는 하이리빙 포인트, 이건 직급을 하는 기준이 되고, CP는 캐시 포인트, 이걸로 이제 돈을 돌려줍니다.
10,500원에 6,000점, 6,000점은 3%이기 때문에 180원을 다음 달 통장으로 돌려받습니다. 10,500원에서 180원을 빼면 10,320원에 산 거죠. 그리고 이 칫솔뿐만 아니라 치약, 샴푸, 세제, 화장품, 무슨 건강식품, 쌀, 김치, 라면, 콩기름, 참기름, 간장, 된장, 고추장 모든 생필품에 이런 HP와 CP가 붙어있기 때문에 어지간하면은 6% 정도는 거뜬하게 나오거든요. 만일에 6%를 돌려받는다 하면은 360원을 돌려받아서 10,140원에 쓰는 거예요. 이렇게 칫솔이 나의 건강한 치아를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가격이 저렴하다 하면은 다른 사람들한테 광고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광고를 하다 보니 저는 이제 35%까지 지금 돌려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렴한 이유는 제가 궁금해서 바로 쿠팡에 검색을 해보니까 쿠팡에 스케일링 칫솔을 검색했더니 하이리빙 닥터 프라이트 이 홈 스케일링 칫솔 하나만 뜨네요. 근데 가격이 13,500원. 이게 지금 쿠팡에 올라와 있는 거거든요. 예. 하이리빙 마트는 3% 적용을 받았을 때 10,320원, 쿠팡은 13,500원, 무려 칫솔 하나에 3,180원이 더 쌉니다. 만일에 제품 가짓수가 많아지면 가격 차이는 훨씬 더 크겠죠. 똑같은 칫솔을 3,180원 더 싸게 사면 몰래 혼자만 쓰시겠습니까? 아니면 다른 사람에게도 알려주시겠습니까? 아들, 딸, 그리고 친구, 부모님, 형제들, 아는 지인 모두에게 알려주시겠어요? 혼자만 쓰시겠어요? 저는 너무 이게 신기하고 대단한 일이라 계속 알리다 보니까 돈이 되고 또 이 칫솔은 재구매 상품이라 연금이 되네요. 물론 이런 칫솔 쓰는 찐 고객, 충성 고객들이 많다 보니까 평생 직업이 되기도 하고요. 이를 닦으면서 돈을 버는 사업 조금 이해되시나요? 이해되지 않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제가 매일매일 꾸준히 알려드릴 테니까요. 듣다 보면 어느 순간 들릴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회사에서 올려놓은 광고 자료인데 한번 보시겠습니다.
날마다 병원에서 스케일링 하는 것처럼 집에서 스케일링 하는 치약, 그리고 연금, 소비연금과 평생 직업을 만들 수 있는 치약, 칫솔, 최고 칫솔이죠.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